저는 코믹가 되고 싶어요.
진짜?
네.
그럼 다 먹어야 돼 이거 지금. 코믹 가려면 살 좀 찌워야 돼요.
음. 음.
외모에서 풍기는 이미지가 좀 코믹스러워야 되거든.
음.
진짜 코믹 갈 거야?
그러면 한 여기에서 한 이십 킬로그램 더, 더 찌워야 돼요? 이?
오십, 오십 킬로그램? 기본 코믹가는 백 킬로그램 돼야 돼.
포기할게요.
그래 그래.
먹어. 너가 식성이 된다.
뭔데?
있어, 나 먹는 거 언니야.
어머 어머 어머.
사자는 대상을 가리지 않고 거침없이 사냥합니다.
내 팔 아프다니까 팔. 알아, 알아. 내가 놓게 팔, 팔, 팔.
이건 뭔데 근데?
이거 그 이제 이런 거 있지 언니야. 가르시니아 같은 거 없었거든.
아 먹어. 내가 먹었죠?
어, 나는 형사인 줄 알았잖아. <laughs> 내 팔, 삼 대 형사인 줄 알았잖아. 안녕하세요.
바라는 젠더 상이 있을까 아이가? 미모과면 미모과, 코믹과면 코믹과, 그자? 미모과가 되려면 미모과가 하는 행동을 잘 유심히 봐야 돼.
아, 네.
코믹과가 될 것 같으면 코믹과들이 하는 행동을 유심히 봐야 돼.
음.
아직도 나이가 좀 미모과를 꿈꾸기 때문에 미모과 애들이 먹는 거 다 먹고 싶어.
음.
그래서 이렇게 얘가 먹기 전에 확 먹은 거예요.
진짜 무서웠어요.
어.
계모 같은 느낌.
그거 알아? 그 정도 그게 없으면 안 돼 아무것도.
음.
그러니까 너도 배워야 돼. 미모과들이 뭘 처먹는지, 언제 자는지,
음.
<laughs> 스토커가 언니야.
뭐 그런 거.
언니 몇 시에 주무세요? 저도 그 시간에 같이 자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미모과 년들이 어떤 화장품을 쓰는지, 저 주디에다 뭘 바르는지, 쿠션은 뭘 쓰는지.
어머, 화장품. 알겠어요.
네가 만약 코믹과를 하고 싶잖아.
보, 보겠어요. 네.
언니나 이십 일날 오는 저 언니가 어느 타이밍 이용을 하는지, 우리 보통 장기로 욕을 하잖아.
네.
어디 장기까지 꺼내는지.
아.
효리님은 미모과예요?
미국 가죠.
저는 이도 저도 아닌 그런 거예요.
네가 물어봐. 그러면 궁금하면 나한테. 나는 많은 사람을 봤잖아요.
추자님 전 미모과인가요?
추자님?
아, 추자 언니요.
<laughs> 어머, 언니, 언니 미안.
<laughs> 왜 자꾸.
나이가 많아서 미안해요. 이 솔직하게 말해줘야 되는 거지, 네 발전을 위해서.
추자 언니 전 미모과인가요? 한 십 년 뒤에 미래를 보고
지금까지 많은 막내들이 왔다 갔는데 얼굴은 네가 탑이에요. 탑은 아니네, 이 등이에요. 좀 못생기게 들어온 친구들은 성형을 빨리 하려고 막 득득득득득 달리는데 다 갖추고 온 애들은 여기서 딱 멈춰 있더라고요, 이렇게.
멈춰 있어 보여요?
아니 그렇다는 거다고.
음,
근데 효리는 이쁜 죽이죠, 미모까지. 너도 네가 미모과인지 알잖아 솔직히.
아니요. 너무 이쁜 사람들이 많아서 그냥 저는 그
아 거짓말. 그럼 뭐 어떻게 맨날 그 사진을 왜 찍어 그럼? 맨날 찍어. 예, 하루에 한 오백 장 찍는 것 같아.
성형하면 인조 얼굴 되고 얼굴 매력이 사라져요.
얘 얼굴은 딱 그만했으면 좋겠어. 이 지가 만약에 진짜 얼굴 크, 얼굴이 조금 크다고 제가 생각해 스트레스 받으면 살짝 얼굴형만 다듬지 이목구비를 안 건드렸으면 좋겠어.
더 하면 안 돼.
난.
저는 역광도 한번 더 칠 거예요.
그건 네가 뭐 알아서 하는 건데 언니는 이목구비를 안 건드렸으면 좋겠어.
음, 음,
왜냐면 이목구비가 지금 굉장히 깨끗하게 더 잘 됐잖아.
음.
그때 딱 멈춰야 돼.
맞아.
괜찮아요. 새로운 coming song. 안녕하세요.
블랙핑크 애니.